안녕하세요. 아, 이 시간에는 음, 파크골프 어, 제 유튜브를 보고 어, 궁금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골프를 치기 위해서는 뭘 구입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댓글 남기신 분이 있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이제 우리 채가 있어야 되겠죠. 채, 요런 채도 있고 요런 채도 있습니다. 아, 저는 초창기에도 이거 채 쓰고 지금은 이 채도 제가 중고채로 하고 있습니다. 뭐 가격은 보통 한 삼십만 원부터 뭐 백팔십만 원까지 있다 하더라고요. 저는 이건 한 구십만 원짜리인데 중고 한 오십만 원에 샀습니다. 그렇고, 예. 그 당연히 또 공을 치려면은, 어, 볼이 공이 있어야 되겠죠. 공. 이렇게 공을 이렇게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 이 허리띠 차는 겁니다. 이게 여유분으로 차고 다니는 겁니다. 나는 이제 휴대폰 들어가는 <laughs> 그거야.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어, 골프 이제 이거 가방입니다. 가방. 가방. 이렇게 가방. 이 안에 이제 공 들어갈 수 있는 이 공을 이렇게, 이렇게 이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공을 빼가지고 이 그냥 우쭈 빠지네. 예, 이렇게 이으면 됩니다. 이렇게 몇 개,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필요 없으면은 좀 이렇게 이제 헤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이도 제가 동영상 찍기 위해서 이게 좀 빌려왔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이으면 됩니다. 이렇게. 어, 이으면 됩니다. 어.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음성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보-, 이렇게 보호하는 거죠. 예, 헤드도 보호, 어, 채도 보호하고 또 이음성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됐죠? 예, 이렇게 돼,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공 받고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이거는, 음, 티입니다. 티. 그 티 박스에서, 어, 공을, 이 티를 낳고 공을 쳐야 됩니다. 제일 처음에는. 이 티가 필요하고요. 근데 이제 구장마다 다른데 거의 다, 어, 구장마다 다 하나씩 있더라고요. 예, 있습니다. 요거는 뭐 한, 뭐 얼마 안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록지. 요 기록지도 있습니다. 기록지. 이렇게. 제가 하나, 이 옛날에 있던 걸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기록지. 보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지. 어, 이게 보면은 뭐 홀마다 타순이 적혀 있습니다. 요거는 또 다 다릅니다. 예, 다 다릅니다. 그 운동장, 그 골프장마다 그렇습니다. 어, 간단합니다. 예. 뭐 다른 거는 예, 뭐 없고 예. 그렇지. 아, 궁금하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신발은 뭐 전에 한번 제가 찍은 적이 있는데 우리, 어, 아이가 신발을 선물해 주가지고 이런 골프화, 이렇게, 예, 골프화 있고, 예. 이게 이제 이게 뭐 바퀴가 있는 거는 조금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모자, 모자이죠. 모자, 모자, 모자 필요해야 됩니다. 이 모자에 옆에 달린 거는 뭐냐면은 볼 마크입니다. 마크. 이렇게 공을 치고 나면은 항상 이렇게 이도 좀 오래돼 가지고 좀 다 날라가지고 이거 밴드 칠해놨는데 <laughs> 밴드 칠해놨습니다. <laughs> 색깔이 원래 화려하게 보이라고 이렇게, 어, 이제 공을 치고 나면 잘 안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화려하게 보통 보면 팀 마크가 좀 화려합니다. 이렇게 딱 붙이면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좀 마크 해달라면 마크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어, 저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우기도 간단하고, 아, 저 영상을 보면은 제가 열심히 그 이렇게 여러분 초보자들에게 가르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음, 제가 아, 좀 홍보도 하고 어, 또 광고도 하겠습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어, 뭐 구독 누르면 돈 든 거 아니니 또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이게 유튜브가 있습니다. 예. 손으로 클릭하면 되죠. 그러면서 요, 요 부분을 누르면 되네요. 예.
안녕하세요. 영어 공부하는 치과의사 김.
예. 그러면 파크골프 나옵니다. 예. 파크골프 치게 되면은 이제 그 관련된 부분들이 쭉 뜹니다. 예. 요거 보면니까, 어, 파크골프, 어, 김상규 님도 나오시고요. 예. 들어가 볼까요? 김상규 님. 들어가 보면 제가 이게, 예, 제가 구독되어 있을 겁니다. 예, 구독되어 있고, 예. 예. 예, 구독 중입니다. 그쵸? 그리고 또 내려가 보면은 또 뒤로 가볼까요? 예. 어, 저도 나오네요. 예, 저도 나오고, 또 보면은 뭐 삼 대 골프도 나오고, 제가 맞나? 예, 그것도 보면 제가 구독 중입니다. 예, 들어가 보면은 이제 이게, 예, 구독 중일 겁니다. 예, 구독 중이네요. 예. 어, 이렇게 이제 구독하는 기고에, 요 보면 또 김경수 님도 나오시네요. 이것도 제가 구독 중입니다. 이 보면은 구독 중이지. 예, 이렇게 클릭하면 되는 겁니다. 예, 돈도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자, 다시, 예, 제 경우로, 이제 제, 제 구, 어, 거로 가보겠습니다. 어, 파크골프 신선생, 예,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여러 가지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그리고 들어가 보면은, 어, 예, 지금은 가다 보면은 예, 구독 있죠. 예, 파크골프 신선 이제 구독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누르시면 됩니다. 그, 그러니까 첫 영상 보시면서 먼저 구독 누르시고, 예, 그 다음에 예, 보시면서 진짜 도움이 되면 좋아요 누르시는 게 예, 진짜 저한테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파크골프 하시는 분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어, 조금이 도움 됐다 하면은 구독을 먼저 누르시고 하시는 게 어, 우리 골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이 됩니다. 그래서 또 더 좋은 영상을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이렇게 하면 저도 힘이 되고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